안녕하세요. 집쇼핑 신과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목동 아파트 단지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강남 팔 학군에 못지않은 교육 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해당 매물 주상복합 내에도 학원과 그리고 헬스장, 약국, 병원 모든 인프라가 갖춰진 상태고요. 주변에도 특목고나 서울대, 연고대를 목적으로 해서 입시 교육을 하는 학원들도 즐비해 있습니다. 또한 현대백화점이 가깝고요. 그리고 이마트와 홈플러스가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교통 환경으로는 오 호선과 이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 주변 아파트 단지 노후화에 따른 재개발 재건축 예정으로 실거주 자체가 투자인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현재 건물은 이십 층 건물이 되겠고요. 십사 층부터 이십 층까지가 주거가 가능한 매물이고 일 층부터 십사 층까지는 기타 주상복합에 따른 근린생활시설, 학원시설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각 호실마다 주차는 두 대씩 가능하시고요. 목동에서 주차가 편리한 매물로는 그렇게 흔치가 않은데 현재 매물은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고층 대비해서는 일억 정도 다운된 가격과 그리고 무상 풀옵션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 가격이 오천만 원 상당 정도 되기 때문에 혜택 또한 가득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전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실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하단부에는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서 청소하시기에 편리하시고 또 하이라이트 등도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은 넉넉하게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특히나 여기 보시면 제 팔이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깊습니다. 다음은 중문은 쓰리도어 투명창으로 되어 있어서 그 개방감과 그리고 냉난방 유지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는 이십팔 평형 투룸임에도 불구하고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구비되어 있고 여기도 보시면 럭셔리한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이어서 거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가로 세로 칠 미터 정도씩 나오는 큰 거실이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는 이십팔 평형을 보고 계신데 보시는 바와 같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고 주변에 여기보다 높은 집이 없기 때문에 영구 조망권을 갖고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위에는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가 설치되어 있고 그 좌측에 보이시는 팔십오 인치 티비도 그 화면상에는 티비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으실 텐데 이게 팔십오 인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엘지 티비도 무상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안방 안내 드리겠습니다.
안방에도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뷰가 기가 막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천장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이 투룸임에도 불구하고 수납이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무상 옵션 중에 하나로도 이 붙박이장과 그리고 대형 스타일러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안방 화장실인데요. 안방 화장실은 다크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건식과 습식 나눠서 유지하실 수 있는 그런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주방입니다. 보시면 주방 전면부에는 와인 셀러까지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시고, 보시면 이런 장들도 넉넉하게 공간 활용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시면 엘지 광파 오븐, 그리고 김치 냉장고, 그리고 얼음 정수기 냉장고까지 무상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일랜드 식탁으로 니은자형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저쪽에 하이라이트 사구가 따로 있긴 한데, 여기 식탁에서 식사하시면서도 국을 데펴서 드시거나 아니면 요리 보온을 유지하면서 식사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주방은 보셔도 공간감이 사 미터 정도는 나오시고요. 그리고 깔끔한 블랙톤으로 돼 있어서 청소하시면 좋은데 안 하셔도 티가 안 나는 그런 주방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그 신혼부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취미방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녀가 있는 가정 같은 경우에는 자녀의 방으로 꾸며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또한 통창으로 되어 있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뷰가 막힌 게 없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다용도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집의 마지막 무상 옵션 되겠는데요. 그 엘지 세탁기하고 건조기가 다용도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메인 화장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보시면 거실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과 대비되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건식과 습식을 함께 할 수 있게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현재 매물에 대한 집 소개를 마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현재 집은 고층 대비해서 일억 다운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 엘지 가전제품 오천만 원 상당과 삼성 에어컨까지 무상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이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주변 인프라는 목동 아파트 단지 중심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현대백화점, 그리고 이마트, 홈플러스 모두 도보권으로 이용 가능하신 매물이 되겠습니다. 교통권으로는 이 호선과 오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런 얘기들을 다 종합해 봐도 실거주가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현장 포함해서 서울권, 인천, 부천 어디든 집 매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위에 전화로 전화 주셔서 신과장 찾아주시면 성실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집쇼핑의 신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